자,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94쪽에 보시면 이것도 아까 이미 설명드렸기 때문에 <clears throat> 보험료의 부담이에요. 자, 직장가입자는 일단 100분의 50입니다. 그리고 사용자가 교원이면, 그러니까 이때 교원은 사립학교 교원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학교가 30, <clears throat> 국가가 20. 그 다음에 <clears throat> B번에 사립학교에 근무하는 직원이에요. 직원은 똑같이 50. 공무원, 국가가 50, 근로자, 라면 사용자가 50. 결국 본인 100분의 50은 똑같습니다. 예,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자, 지역가입자는 그 가입자가 속한 세대의 지역가입자 전원이 연대해서 부담한다라고 되어 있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하나 남았습니다. 혹시 아까 제가 세 개 그린 거 다시 한번 그릴게요. <clears throat> 공단 있고, 가입자 있었고, 요양기간 있었고, 그리고 이 가입자가 공단한테 내는 보험료 다 얘기를 했거든요. 그리고 우리 요양기관에 가서 급여 받는 거, 그리고 본인이 일부 낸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얼마만큼 내는데 요걸 좀 볼 건데, 자, 우리 보통 입원하는 경우가 있고 외래가 있을 겁니다. 요 정도는 좀 외워두신 게 좋은데, 입원하는 경우는 100분의 20을 본인이 부담을 하고 있습니다. 100분의 20, 총 진료비 100분의 20. 그리고 우리 입원하면 식사도 하잖아요. 그래서 식대는 100분의 50을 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료비는 100분의 20 플러스 식대는 100분의 50 내고 있고요. 그러니까 외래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의원도 있고, 우리가 우리 동네에서 자주 만나는, 자주 가는 의원이 있고, 병원이 있고, 상급종합병원이 있을 거예요. 종합병원도 있을 거고 상급종합병원도 있을 건데, 우리 이걸 다 외우긴 좀 그렇고 의원하고 상급종합병원만이라도 좀 외워둡시다. 일단 의원은요 100분의 30을 냅니다. 총 진료비 100분의 30을 내는 거고, 약국도 똑같아요. 약국도 100분의 30을 냅니다. 그런데 비해서 상급종합병원은 100분의 60을 냅니다. 근데 요새 우리 뉴스에서 나오는 거 들었어요? 그래서 응급실은 뭐 100분의 90을 내게 하겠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함부로 응급실 가지 말라는 거죠 지금. 근데 아직까지 이게 확정된 건 아니고 100분의 90까지 올리겠다. 막 그래서 우리가 흥분하면서 왜 100분의 100을 받지 왜 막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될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일단 2번 외우셔야 돼. 100분의 20 플러스 식대의 100분의 50. 이게 이제 본인 일부 부담금이고, 약국이나 의원은 100분의 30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상급종합은 100분의 60. 결국 우리나라 본인 일부 부담금은 100분의 20부터 많게는 100분의 60까지 내고 있구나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죠? 이렇게. 자, 볼게요.
책은 어디로 가시냐면 95쪽에, 자, 95쪽에 맨 꼭대기 1번이 있고 그 밑에 기역번에 2번 진료 눈에 보이실 겁니다. 2번 진료. 2번 진료는 A번으로 가세요. A번에 가시면 100분의 20 눈에 보이실 거고 거기에 2번 기간 중 식대 밑에 밑에의 100분의 50을 더한 금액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제 니은 쭉 내려가시면 니은번에 외래. 자, 외래는 박스 안으로 들어가시면 돼. 상급종합병원의 일반 환자를 보시는 거예요. 의약분업 예외 환자가 아니라 일반 환자는 진찰료는 다 100% 다닙니다. 그리고 요양급여 비용의 총액에서 진찰료 총액을 뺀 나머지의 100분의 60이야. 그러니까 돈이 굉장히 많이 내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뒤로 가시면 96쪽 종합병원인데 젠 줄만 칠게요. 동지역이면 100분의 50 눈에 보이실 겁니다. 읍면 지역의 종합병원은 100분의 45. 그죠? 그다음에 병원 동지역입니다. 100분의 40. 5씩 줄어들고 있는 거 눈에 보이실 거예요. 읍면 지역 100분의 35 눈에 보이실 거고, 그다음에 의원입니다. 자, 의원 100분의 30 눈에 보이실 거고, 맨 밑에 가시면 보건소, 지소, 보건진료소 100분의 30 보이시죠? 그러니까 옆에 가시면 약국 100분의 30입니다. 네, 여기서 알아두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본인 일부 부담금 끝났고요. 혹시 우리나라는 내가 건강보험 있으면 아무 병원에나 가요? 아닌 건 아시죠? 상급종합병원 못 가는 거 아시죠? 결국 우리는 보험증을 가지면 이제 1단계가 있고 2단계가 있습니다. 1단계, 2단계. 자, 1단계는, 그러니까 2단계가 상급종합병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상급종합병원. 그러니까 상급종합병원을 제외한 나머지가 모두 1단계예요. 그래서 여기는 무조건 다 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내가 상급종합병원 가고 싶어. 의뢰서를 의사가 써줘야 상급종합병원을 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 우리나라 건강보험은 2단계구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데 예외가 있습니다.